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부장입니다. 큐 큐 큐 큐 큐.
큐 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곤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부장입니다.
네. 신현리의 아주 전원마을.
네.
네. 근데 요 지금 마을에서는 요거 딱 지금 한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네, 다른 건 다 나갔고 요거 이제 한 세대 남았는데 요게 방이 5개 나와요.
네. 방이 5개.
네. 그리고 주차장이 대왕 주차장.
대왕 주차장 7m.
폭이 7m가 넘어요. 이야, 그냥 뭐 막 열어도 돼, 그냥.
그럼
막 열어도 돼.
세대, 부장님 차는 세대 될 수 있겠는데?
제 차가 왜요?
미니 조그맣잖아요.
아, 미니만 세대예요, 제가?
<laughs>
아, 미니 다 모아야겠다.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층고 높죠. 층고 높고 셔터, 자동 셔터도 돼 있습니다.
3m 55.
네.
그럼 여기 스크린 골프 하나 할까요?
차 안 대고?
차? 차는 저 앞쪽에서 대고.
차 이렇게 한 대 이렇게 대고 비스듬히?
<laughs> 아, 지금 깊이도 7m 50이에요?
어, 그래요?
네. 하시려면은 충분히 하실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죠. 차 한 대만 대면 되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한 대만.
<laughs> 대각선으로?
그리고 이쪽으로는 <laughs> 네.
<laughs> 네. 그건 상황에 따라서 뭐 자동 셔터 스위치 있고, 이거 보안 센서인가요, 이거?
네. 네. 그죠? 이거 그거죠, 그거.
세코?
문. 이거 셔터문. 셔터문.
요거.
네. 리모컨일 거예요. 네.
이거 차가 여기 이 센서에 걸리면 안 내려오게.
네. 센서에 딱 멈추게. 네.
예전에 한번 차 긁어 먹었죠? 그런 센서가
안 내려서요? 이게 안 멈춰?
없는 거.
어우, 그래요?
네.
그러면 차 아작나겠네.
옛날에 지훈이 차. <laughs> 네.
아, 그랬어요? 아.
묶여있잖아요.
네, 묶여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이런 계단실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여기다 뭐 화분? 뭐.
그러니까 여기다도 다 한번 뭐 자전거 놔도 되고 지금 비 안 맞으니까 뭐 유모차 뭐 이런 거 놔도 되고.
여기도 비 안 맞아요.
여기도 안 맞네요, 진짜. 여기도 이렇게 다 차양이 돼 있어서 안 맞습니다. 이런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맞아.
얘가 지금 11억 5천이죠?
네.
저 위에도 또 짓고 있어요, 두 세대.
네.
근데 쟤는 또 금액이 또 올라가겠죠?
아, 저건 더 높은데요?
네?
성인데, 성? 무서운데요?
1단, 2단, 3단 옹벽.
3단.
3단, 2단 옹벽은 많이 봤는데 3단 옹벽은 또
이야, 3단 옹벽. 이야, 네.
지열보일러.
지열보일러 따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대성.
안쪽에 있죠, 이렇게. 네.
대성? 대성 그 지드래곤.
콘대싱. 뭘?
대성.
대성이?
대성이 노래 뭐 있었죠?
대성이 요새
안녕하세요, 대성입니다.
몰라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laughs> 네.
이렇게, 와, 여기 썬룸 안 해도 되겠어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와.
차양시설 다 돼 있고,
네.
마당은 딱 관리하기 좋은 사이즈.
딱 진짜 조경이 분재식으로 딱 돼 있어서 지금 작업해 주고 계시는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획 관리죠?
네.
네. 여기도 이제 다 돌데크.
예. 깔끔해요.
실내를 안내해 드릴게요.
네.
요거 코레, 요 앞창문이다, 그쵸?
코레. 네.
까딱까딱 움직이죠?
네.
레버 올리면은.
네.
일괄 소등 스위치 요가 있고, 신발장이 한쪽 면으로 길게
네. 네. 넓게 나왔어요. 넓게. 넓고 길게. 네.
터치식으로
터치식으로. 네. 작은 신발장이 아니에요. 이거 작은 신발장처럼 보이시는데 작은 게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네 칸인데 폭이 넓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는 한 8칸, 7칸 나오는 거예요. 이야, 여기는 거실 이게 넓어요. 이게 거실.
거실 폭이
거실과 주방이 LK 구조인데 넓게.
6m 77.
아, 6m 70.
네. 마을 전경 잘 보이고.
아, 네. 너무 좋잖아요. 이 전망이 그냥 뭐 하늘 아래 내 집이죠.
그렇죠.
네.
산이 지금 약 조금씩 탈모가 진행되고 있긴 하는데 <laughs> 네, 어쩔 수 없어요.
네네네. 저 꼭대기까지 탈모가 되면 민둥산이 되겠죠?
네.
네.
네, 저기도 저희가 조금 팔 거예요. <laughs> 저기 상타.
<laughs> 저 중간에 파고 있네.
네, 저기 중간에. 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이 거실이 상당히 큰 집입니다.
폭 재드렸죠? 6m 77.
네, 6m 77.
네. 그리고 이쪽으로 4m 50.
네. 크죠. 큰 집.
소파를 지금 여기다 배치했는데 이렇게 놔도 되겠는데요?
네. 아니, 이렇게 놔도 되고, 여기다 놔도 돼요, 여기다가.
<laughs> 네, 여기 지금 화분 있는 자리.
왜냐면 너무 멀어, 여기가. TV까지 거리가.
그쵸.
네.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쪽에 다른 거.
아니면 저쪽에다 소파 놓고 여기를 대형 스크린으로 해서 빙 써도 되겠는데요?
그래도 되죠. 그래도 되죠. 그러니까 아니, 소파를 여기다 놓고 이쪽에다가 하나는 그 우리 그 홈바처럼 하나 놓고 소파 뒤로는 작업 공간 만들어도 되잖아요. 우리 그 강익 시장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시스템으로.
네, 그러셔도 되고. 네. 여기는 4인용 식탁.
식탁 자리. 근데 만약에 식구 많으시면 이쪽을 다이닝으로 하셔도 돼요.
네.
이쪽을 아까 우리 소파 자리 이쪽을 소파 놓고.
맞습니다.
네.
네. 다운드리프트.
네.
지금.
연결이 안 됐나 보네요. 네.
있고, 한샘 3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지금 상판 세라믹이에요.
네. 네. 세라믹이죠. 세라믹이죠.
1m 되겠는데요?
이면 다 되죠. 됩니다.
상당히 넓게 돼 있고, 저기서 이제 간단하게 식사하셔도 되시고.
앞에도 열리죠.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도요라
네. 여기는 주방에 가구 신경 많이 쓰시죠.
식기벌 돼 있고, 네. 이것도 파포니 제품이에요.
아, 파포니. 네.
네.
파포니 아닌 줄 알았어요.
왜요?
모양이 좀 약간 단순해가지고 파포니 약간 좀 약간 이렇게 좀 예술가구로 나오니까 파포니더라고요.
요거를 국산 뭐 백조나 뭐 그런 데서 네, 따라 하는 거예요.
더존. 더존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지금 벽면도
네.
벽면까지 다. 돈 이거 많이 써셔야 되니까 이런 벽면까지 챙겨서.
라인 조명 잘 들어가 있고, 당연히 도어도 도장돼 있고.
네. 네네.
그때 얘가 좀 더 두툼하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두툼해요, 진짜. 네.
틀어질 일 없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볼까요?
냉장고겠죠?
네. 아니네요.
아니네?
왕입장인데 움직이는 양쪽으로.
네. 이렇게 당겨 나오네요.
야, 되게 수납 많이 되네요, 이거. 여기는
아, 불 살살 도는 거 봤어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야.
디밍 기능?
여기는 이쁜 그릇을 딱 놔야겠는데?
네.
디머 기능이 있나봐요. 서서히 서서히 밝아지고 서서히 꺼져요. 좋습니다.
두께감이 틀려요.
자, 요것도 두 개 다, 주방 가구 진짜 좀 약간 좋은 걸 써주셨어.
그쵸? 삼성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 냉장고 두 대 나란히 놓으시면 되시고,
네. 없어요. 여기 냉장고는 기본 없어요. 보조 주방.
보조 주방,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놓으셔도 되겠어요.
네. 나란히 놔도 되죠. 충분히 되고.
수도 전기 들어가 있고, 여기는
네. 빨래 넣을 수 있게끔 공간.
자연건조 하셔도 되겠네요.
네, 이 아파트로 옆으로 나가서 저쪽에다가 넣으면 되죠. 아니, 여기다도 옆으로 사이드로 넣어도 되죠.
네네.
네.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보조 주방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것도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깔끔하게. 1층에 방이 있어요.
에어컨은 이렇게 쌍으로
양쪽으로 두 대 있고.
바람 방향 잘 돼 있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요. 1층에 방이 있죠?
네.
네.
예. 바로 테라스 나갈 수도 있네요.
여기, 그러네요. 아까 지금 이게 돼 있고. 와, 바로 나갈 수 있는 구조로. 통창이네요, 통창.
여기는 3m 37.
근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돼 있으니까 요거 감안하고 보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3m 65. 3칸짜리.
붙박이장 3칸. 네. 이불 수납되고 충분합니다. 옷도 수납되고 이쪽으로. 네. 근데 여기 지금 차양이 돼 있어서 비 안 맞으니까 이 앞에 테이블 놓고 나갈 수도 있고 좋습니다.
좋네요.
네. 이런 구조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1층에 방 작지 않아요?
바로 옆에 화장실.
그쵸. 이쪽으로 옆으로 이렇게 화장실. 여기도 넓어요. 화장실. 야, 화장실 깔끔한데? 깔끔합니다. 타일 제가 좋아하는 타일. 와, 모던하면서 무늬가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이건 실제로 보셔야 돼요. 이거 카메라보다 실제로 보셔야 되는데 너무 이거 마감도 잘 돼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네모난 거 좋아하는 거 우리가 깔끔합니다.
타일도
아주.
줄눈 시공도 다 돼 있죠?
네, 주류주방까지 돼 있어요. 계단 및 수납 공간도 나오고요.
계단 상판은 뭘 바우고?
네. 전 멀바우가 이게 싸구려 나온 줄 알았어요.
에? 왜요? 싸구려 아니에요.
아니 뭐 다 쓰니까 멀바우를 여기저기.
네.
그래서 저는 멀바우가 싼 줄 알았는데 제일 비싸더만요, 찾아보니까.
아니에요. <laughs> 두께도 두툼한 걸로 해주셨고 튼튼해 보이네요.
<laughs> 네, 네네. 네.
또 이거 조명도 센서로 투톤이네요, 투톤.
조명도 센서인데 이쁘죠? 네, 이렇게 두 개로 이어져서 이게 센서등이고.
네.
네.
겨울에 저녁에도 확실히 조도 나오겠어요.
네네.
밝을 것 같아요.
요런 등 이쁘네요. 요런 등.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써주실 거예요.
계단은 따로 있고.
네. 멀바우 또 비싸다고 보니까 또 좋아 보이는데요?
아, 원래 좋았는데요?
<laughs> 아, 나는 싸구려인 줄 알았어, 멀바우가.
아니에요.
<laughs>
2층 올라오시면은 이쪽에 안방?
네. 또 이 집의 또 특징이 이제 이거죠, 이거.
어떤 거요?
이 안방이 이렇게 나눠서 넓다는 거, 엄청 넓다는 거.
요새 보통 이 정도씩 하잖아요.
근데 그쵸, 이 정도 하는데 여기가 넓어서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전망도 잘 나와요.
5m에 4m 60.
네.
11억 5천 받으려면 안방이 이 정도는 돼야죠.
이 정도 나와야죠?
네.
드레스룸도, 그죠?
네, 드레스룸도.
디귿자로. 네.
얘도 다 조명 들어오겠는데요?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불이 어디 갔지, 근데?
여기.
들어오죠. 네. 들어와요, 불이. 네.
여기 스위치 있어요. 조그맣게.
스위치 있어요? 네. 아, 거의 안 보이겠네.
네.
<laughs> 야, 그걸 찾으셨어, 깨알같이. 이야, 역시 매의 눈입니다, 매의 눈. 자, 스위치 키니까 확실히 더 이뻐 보이죠?
네. 자주 입는 거는 이쪽에 놓으시고, 이불 같은 거나 이제 계절 옷.
네, 그쵸. 이것도 난 너무 이뻐요. 좋아요.
이것도 무늬목인데요.
원목, 무늬목.
원목인가?
원목 같아요.
결이, 무늬목이네요.
무늬목이에요?
네네.
이쁘죠? 그런데 색깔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또 시계장도, 액세서리장도 또 좋고. 가운데.
확실히 필름하고 틀려요.
네.
네. 문은 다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요. 양쪽 다.
네, 슬라이딩 도어로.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화장실.
네. 아, 화장실이 엄청 화사한데요?
아, 화장실 괜찮죠. 화장실이 신경 많이 써요.
여기에 또 장 두 짝 있고.
오, 그렇죠. 장 두 칸짜리.
얘는 터치겠죠?
아니, 저기서 양쪽 여는 거죠. 한쪽 여는 거죠.
아, 그래요?
네. 네, 두 개 여는 거겠죠.
아, 안쪽 깊숙이.
네네. 그리고 밑에도 또 수납장이에요. 수납 상당히 많네.
이것도 네, 상판도 세라믹이고, 골도 이쁘고, 프레임은 골드.
세라믹 동그란 거. 와, 이것도 이쁘고. 네. 골드. 깔끔하죠.
네.
근데 여기는 욕조가 있는데 따로따로 이렇게 또 샤워 공간.
그래요?
네. 왜? 뭐가 특이한 게 있나요?
네? 아니, 특이한 거 찾아볼라.
아, 특이한 걸 찾아보려고?
네.
<laughs> 네. 꼼꼼한 우리 홈물리입니다. 항상 이렇게 새로운 걸 찾아보려고 하는 이런 도전 정신이 있어요.
아니, 콘센트 하나 있었으면 좋아.
아, 콘센트. 그치, 콘센트가 있어야죠.
여기서 머리.
맞아요, 맞아요.
네.
아쉽네, 콘센트가. 아.
자, 요렇게 따로따로 샤워 공간 따로, 욕조 따로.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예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환기창까지 딱 이렇게. 좋아요. 아주. 그 다음에 변기 따로 당연히 분리형.
다 비데예요? 그쵸?
네. 일단 이거 제일 좋아요. 이 비데가.
알겠습니다.
네.
아, 손잡이는?
화이트인데 이렇게 앤티크하게.
네.
하여튼 어울려요, 어울려요. 네.
그리스, 아테네 신전의 그 기둥.
네. <laughs> 어울려요. 네. 각을 줘서 어울려요. 댐퍼 기능도 딱 좋고.
네. 도어도 다 도장도 사용하셨고, 화이트 문에 화이트 프레임에 스댕이었으면 좀 그랬을 텐데 이걸 따로 도장해 오신 것 같기도 하고.
네네. 네. 그쵸. 화이트하게 또 이렇게 경첩을 맞춰주셨어요.
네. 기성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칠을 따로 칠을 따로 해오신 것 같아.
칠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확장 공간인데, 이거 확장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거 확장하셔야 되죠, 무조건.
안 하면 안 돼요?
에이, 확장해야죠.
아니, 덮여 있어요.
그러니까, 아, 도표 있네요.
네.
확장됐네.
네.
확장됐고 여기만 쉬면 돼요, 여기만.
네. 처음 왔을 때 유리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했어요.
네.
했나봐.
여기 샤시 하나 달아도 돼요.
그러니까. 네.
쭉 크게 통 폴딩으로 쫙.
하, 이렇게 넓은데, 전망 이렇게 좋은데. 전망. 이야. 이건 저는 이 집이 개인적으로 식구 많으신 분들은 딱이라고 보거든요.
방 5개라서.
방 5개.
네, 바닥도 다 석재 타일로 배수구.
네, 석재 타일로 수도 전기 다 있고. 네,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방이 또 있어요. 2층에 방이 2개.
이게 지금 방 3개째죠?
예, 여기까지 3개째. 여기 또 드레스룸이 있는 방이에요.
드레스룸만 있어요?
에어컨도 있죠.
화장실도 있어야죠.
화장실도 있어요, 여기. <laughs> 화장실도 있어요.
있다고요? 네, 3m 50에 3m 37.
네. 네. 화장실도 있는 방이에요, 이게.
어디?
화장실이 있습니다.
보시죠.
없을 줄 알았죠? 있어요. <laughs> 큰 화장실이 있어요. 큰 화장실. 너무 마음에 들지 않나요?
네네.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어디 도망가요?
들어요.
<laughs> 아, 여기는 젖었네. 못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잠깐 누가 쓰신 것 같아요. 샤워 파티션에 이렇게 또 아메리칸 비데까지 다 세대째 돼 있고, 서랍장 길게 시스템장까지 돼 있습니다.
이건 뭔지 알아요?
통신단장? 수도.
네.
수도 어는 거 부동 방지하는 거.
네네. 아까 테라스.
네. 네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방 크죠, 이것도? 지금 다락 공간인데 다락 같지 않은 다락. 다락 같나요?
다락이죠?
<laughs> 높이가.
<laughs> 아, 높이는 네, 충분해요.
그러니까 다락 같지 않은 다락.
네. 지금까지 방 3개 봤잖아요.
네.
나머지 2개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네.
다락방?
어디부터 볼까요? 여기부터 볼까요? 네. 다락방. 여기도 에어컨. 에어컨 총 여기까지 6대.
여기까지?
네.
장은 여기까지.
충분해요.
여기 저서양 침대 하나 놓으면 되겠는데요?
근데 서랍장 또 있잖아요.
수납장까지 있고,
방 작은 방 아니거든요. 재봐주세요.
에어컨도 있고,
네, 여기까지 7대인가? 6대인가? 네.
여기는 층고가 새 나오고,
놓고 침대 그쪽으로 놓으면 되고. <clears throat> 아니면 저상의 침대 이쪽으로 해도.
장 앞에까지 5m 70, 5m 57.
어우, 작지 않죠, 방.
여기는 3m 33.
네.
충분히 침실로 사용 가능하겠는데요?
네. 보일러 들어오고, 네, 천망 뭐 당연히 잘 나오고요.
작업실이나.
방 진짜 큰 방입니다. 근데 이 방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여기 수납장 아니면, 여기도 책상 쫙 해가지고
여기는 그쵸? 네. 작업, 그 책상으로 해도 되죠.
서재,
작업방으로 해도.
화장실도 있고, 용변만 간단히 볼 수 있는데 샤워 뭐 하려면은 하실 수도 있고,
네. 샤워는 좀 숙이고 해야죠. 여기서 숙이고 하면 되는데 여기서까지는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욕조 하나 갖다 놓죠.
네, 네.
뭐 충분히 들어가겠는데요?
이쪽으로 옆쪽으로 놓으셔도 되겠네요. 와, 충분합니다. 이 방이 또 크죠. 이 방이.
<laughs> 이 방이 훨씬 더 큰데요?
<laughs> 이 방이 크죠. 이야, 테라스가 있는 방 또.
5m 35.
네, 테라스가 있는 방.
폭은 또 5m. 에어컨 다 벽걸이로 다 해드렸어요.
이야. 네.
따로 설치 안 하셔도 돼요.
에어컨 없는 집 방이 없습니다. 다 있고 여기까지 다 크게. 그 다음에 테라스가 있는 방. 테라스가 깔려있죠. 앞에. 테라스까지. 부족함이 있나요, 팀장님?
없습니다.
완벽하지 않나요?
네.
11억 5천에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팀장님은 별 마음에 안 드시나 본데.
아니에요?
마음에 들어요?
네. 다 내 발 아래 있소이다. <laughs> 그거잖아요.
<laughs> 아니 저렇게 골프는 저런 거 여기다 해도 되고.
네, 옥상에다 저렇게 설치도 하시더라고요.
네, 여기 딱 맞잖아요. 지금 여기 이 정도 길이면. 네.
저기 이편한 세상 아파트보다 제가 더 높게 있어요, 지금.
훨씬 높게 있죠.
네.
<laughs> 훨씬 높게 있죠.
다 내 발 아래다 두겠다.
저희가 어느 정도 높이에 있냐면 저 산으로 보면 3분의 2 지점에서 거의 4분의 3 지점에 있는 거예요.
네. 그래요?
네.
내가 제일 높은 줄 알았는데 뒤에 또 두 동 더 있어요. <laughs> 저기. 네.
더 높은 데 있어. <laughs> 저한테 밀렸네.
제 두 집한테는 안 되겠네. 네. 쟤는 아예 진입로가 틀려요. 반대쪽으로.
아, 저 반대로 가야죠. 네.
네, 단지 반대로 다 가야 되고, 지금 저 옆으로도 한 10세대 정도 더, 네, 추가로 또 짓고 있어요.
네. 네. 저 꼭대기에 또 파고 있잖아요.
저기도 오픈하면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아, 네.
좋네요. 11억 5천.
네.
시현이 전원주택 방 5개.
네.
작은 방 5개가 아니에요.
금방.
제대로 된 침실 방 5개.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궁금하시면은 연락 주시고요.
네.
이쪽에 있는 매물들은 다 저희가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집이든 연락 주시면은.
그럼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사실 다른 거 다 같이 보셔도 됩니다. 네.
꼭 하나만 볼 필요는 없어요. 그쵸? 네.
네, 그 기왕 나오셨으면 여러 군데 <laughs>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다가 차를 대시고 같이 투어를 다니시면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요 난간은 또 언제 했대요? 이거 좋네. 요거 유리 요거까지 해주셔가지고 지금 보니까 아까 여기 2층에서 테라스 쪽인데 유리 이렇게 딱 강화 유리로 해주셨어요. 아, 이렇게 깔끔하게 보셨습니다. 네, 전망이 잘 나오고 방 5개 큰 방 나오는 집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믈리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